안녕하세요 컨셉 테니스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휴양지 베트남 다낭에 놀러왔습니다. 다낭은 1월부터 8월까지가 건기인데요. 테니스를 치기에는 1월부터 3월이 초여름 날씨로 좋겠습니다. 또 다낭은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 6대 해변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길이가 엄청 길어서 국제 마라톤 대회도 열린다고 합니다. 보통 3월 말에 열리니까 운동을 좋아하시면 하프나 10km를 뛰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크게 이동하는 곳이 바나일 테마파크와 옛 건물로 유명한 호이안이라는 작은 도시인데요. 차로 4, 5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먼거리를 이동하실 때는 버스를 타시거나 드랩이라는 택시 어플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여자 친구와 함께 왔기 때문에 테니스를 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여 4박 5일 일정 중 무려 이틀이나 테니스를 칠수 있었습니다. 테니스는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주니어를 육성하기도 하고 건강대상대로 레슨을 제공하기도 하고 히팅 파트너를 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 현지 동호인 클럽에서도 토너먼트를 개최하는 등 베트남 다낭은 테니스 치에딱 좋은 환경이었습니다. 진짜 아, 해외여행까지 와서 테니스 칠 생각밖에 없는 남자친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평생 여기서 살아라 <laughs> 평생 여기서 네. 여러분도 라켓을 꼭 챙겨 오셔야 됩니다 <laughs> 테니스를 쳐야 될거 아니야 <laughs> 이거 뭐 재밌어요 여러분? <laughs> 이거 재밌냐고요? <laughs> 테니스 쳐야지 <laughs> 테니스 쳐야 재밌지 <laughs> 자, 여기서부터 내려가지고 이렇게 싹 빠르게 찍먹하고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one door you have a 2 bar. okay one you have 2 bat. With 2 bar, you knock out three-bottle for now you get any anyone okay. Okay. okay this bottle is so uh, heavy oh, red so red. heavy yeah you you have you play you strong okay ah. yeah strong okay Throw three games three games three, three games game. okay okay come on come on yeah let's go yeah, ah! good job. Okay. <laughs> <laughs> let's go! You let's can. go! Come on! Ah! Okay, game two. Oh! Ah. Yeah! Ah. That's good. That's good. Last game. Last game. No. Come on! Let's go! Let's true the winner i No! Oh. Okay, congratulations! Yeah. Thank you! y e s s h u t o t o 상품을 타도 문제네. 이거 어떻게 가져가노 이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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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네. 5,000원의 행복이었습니다. 뭐 5,000원밖에 안 하는데 뭐. 어 쉬웠어? 어때? 아 어려웠어. 아 진짜? 네. 서브 넣는 것처럼 살짝 팼거든요. 이제 서브 이 테크닉. 아 진짜. <laughs> 여러분들 테니스 라켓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laughs> 느낌 뭔가 리틀 유럽에 온 느낌 리틀 성당까지 음. 자 이번에는 쿠 쿠트롱베이 뚱쌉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laughs> 유명인들 밀랍인형 뭔가 뭔가 조금씩 떡볶이 베컴같긴해라뽑가 진짜 세게. 예? 이이 오면서 비 많이 맞았나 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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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Pardon? gasping> 건물은 뭐 그럴싸하게 멋 있어 보이는데 이게 막상 들어오니까 진짜 아무것도 없네요. 아이거 왜? 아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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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아? <laughs> <laughs> 오늘 방아일 <일종의> 중에 제일 재밌었던. <laughs> <laughs> 자, 질문 가실 건가요? 어, 보고는 와야죠. 한 숟가락만 보고 오죠? 아한 손만? 아, 아한 손만 한 손만 보고 아, 올까요? 한 손만, <laughs> <한> 손만, <laughs> 손만 <고를까요>? 보고 오잖아요네 <laughs> 이렇게 잠깐 찍막하려고 올라갔던 바나힐 장장 5시간이 걸려서 내려왔습니다 거의 뭐한건 별로 없어요 진짜 딱 돌아다니고 내려오니까 네 다섯 시간 정도 걸리네요 자 여기가 이제 배드민턴과 테니스용 을 파는 곳인 것 같습니다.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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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bscribe. <laughs> yeah, <okay>. Subscribe. <laughs> Price 한번 보겠습니다. 529만 9천. 그러면은. 중고인가 이거는? 아, 중고 라켓도 파네. 아, 아, 아 one. this one. Yeah. This one is famous? 19 0 0 0 0 Yes. 90,000. 아, 저거 이쁘다 참. 어. 아. 28,000, 14,000. How much for string? 얼마? <놀람> How much?

Seven, four hundred seventy uh, <laugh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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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uh, give you give me a photo. Is we? Huh? Photo is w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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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Upload YouTube, nice. yeah. Okay. One, two, 짧은 여행에서 테니스를 즐기기 위해서는 미리 예약을 하는 것이 필수인데요. 다낭에서 테니스를 가장 쉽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골든 테니스 아카데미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해외 선수 출신 코치부터 동호인까지 다양한 레벨들의 선수들이 레슨부터 히팅 파트너까지 해주기 때문에 더 재밌게 테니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예약은 아카데미 직원과 1대1 채팅을 통하여 할수 있는데요. 현지 시간을 고려하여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니스 코트가 있는 리조트에 머무르신다면 추가금이 있지만 출장 서비스까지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비용은 한 시간에 400만 동에서 1000만 동 사이인데요. 하나로 2만 원에서 5만 원 정도를 지불하신다면 파트너 혹은 코치 그리고 테니스 코트, 볼 보이까지 모두 해결 가능합니다. Yes, thank you. Um, coffee. Okay. 틴스 신짜오 신짜오 줄람 오늘은 투앤손 체육시설 안에 있는 다낭 테니스 코트에 왔습니다 이곳저곳 찾아보다가 일본 프로 선수인 니시오카와 찍은 사진 이거 하나 때문에 여기가 가장 큰 시설이겠구나 싶어서 결정했습니다. 저처럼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테니스 코트를 찾을 때는 지도에서 이런 초록색 박스를 찾은 다음 위성 사진으로 바꿔보면 이렇게 검색해도 안 나오는 숨어있는 테니스 코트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Yeah, yeah. My name is Jin. Jin? Yes. Say hi. Hi. chao <laughs> <laughs> You speak English? Not good? Yeah. Same, same. Yeah, yeah. Maybe yeah. translate. Yeah, okay, okay. Okay, okay, okay. Yeah, this. this wow. <laughs> nice, thank you, thank you. Do you know, uh, Nishioka. Yeah, yeah, yeah. yeah, yeah. I uh, play with you, uh, with him. You play with Nishioka? Yeah. Really? Yeah, yeah. 얼마나 오래 친지 한 번도 물어보겠습니다. Um, two, uh, t o year. Two year. Yeah, two years. Okay. You play. Uh, 에이. 오. 벌써부터 밑밥 알고 있습니다 자아 내가 조금 못칠 수도 있다 왜냐면은 손에 부상이 있다 엘보? 예예 yeah, yeah, 엘보 엘보 예 오케이 오케이 엘보 2년 쳤으면은 엘보가 문제가 아닐 것 같은데. Gracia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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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me? Uh, my name is Diu. Diu. Yeah. Yeah. Okay. Yeah. Nam Việt Nam Việt Nam Vietnamese? Yes, Vietnamese. Okay. Dạ, đó là. Ê, yeah. Hello. Tôi là Tấn Trình, chào mừng ô đến với Tennis Đà Nẵng. Golden Tennis Academy. Cậu ấy chơi rất là tốt. Today. Oh, yeah, yeah. Golden Tennis Academy. Yeah. Rất vui gặp bạn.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Chào <laughs> chào. 여기 다낭에도 테니스 이제 시합 같은 게 있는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뭐야? 누구야, 여러 Last Sunday 다낭 비즈니스 토너먼트 페스티벌. 어? Yeah, reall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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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사람도 참여 가능한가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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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 r i h t It will happen once every few months. a ah. 아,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Next time if there is a t o I g e you on IG. If you are in v i e t n a I'll tell you register to wow. okay. okay. So today t o 여기 코트 2 시간, 선크림 그리고 테니스 볼까지 해가지고 1,400 1,450만 동을 썼습니다. <laughs> 베트남에 와가지고 가장 큰 돈을 쓰는 날입니다. 네 이렇게. 아... 여기 다낭에 있는 골든 테니스 클럽에서 히팅 파트너를 구해가지고 재밌게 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이 자기 이제 클럽에 한 여섯 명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못 치는 편이라고 다음에 다낭 놀러 놀러 오면은 잘 치는 사람을 이렇게 매치 붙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 뭔가 레슨을 받고 있네. They get all the Vietnamese gun g r u n t i n o 유튜버 아 유튜브 아 유튜버 유튜버 예 예. 지금 플레이 now? I already play. 아 really? Already play. You lesson coach? h o w much for lesson? Yeah, 0 시간에 2만 원이면은 아 그냥 굳이 저처럼 이렇게 테니스 파트너 구해서 싱글 반식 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코치랑 한 시간 정도 아, 코치랑 1 시간 정도 레슨 하는 것도 굉장히 가성비 좋다고 생각이 네. 드네요. 볼보이가 볼까지 앞에서 딱 주워주고 야. 베트남에 오니까 테니스가 귀족 스포츠였다는 걸 새삼 또 느낍니다 Thank you. 한번 어떻게 치는지 구경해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이제 람삼촌을 기다리다가 이제 한시간 정도 시간이 있어 가지고 옆에 아까 사실 공치면서 뒤에 잘 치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 그래서 여기 여기 는 어쩌네? 아, 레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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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하이. yeah. Your name is Hi. yeah. I'm awesome. a w e awesome. s awesome. o k a y okay. Hi. Hi, hi. Hi, hi. Hi, hi. Hi, h okay. <laughs> <Hi. 웃음> <laughs> 지금 22살인데 한 6년 정도 쳤다고 하네요. 아까 2년보다 얼마나 잘 칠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6년 신 다낭의 베트남 동호인, 동호인이라 해야 되나? 선수라 해야 되나? 주니어 선수겠죠. 어렸을 때부터 쳤다고 하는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